안녕하세요. 영일비녀처입니다. 오늘은 토핑함 소개를 할 거예요. 토핑함 소개 안 한 지 꽤 된 것 같아서요. 일단 6칸짜리 이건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이게 뚜껑이 잘 안 열려요. 이거는 파 토핑이랑 홍고추 토핑 섞어놓은 거예요. 제일 처음에 만들었던 거고요. 이거는 스마일 토핑이에요. 제대로 나왔는데 이게 좀 웃는 표정이 어떤 거 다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떤 거 되게 무섭게 웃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소개 안 해드려도 될 거예요. 키위랑 레몬, 라임, 오렌지예요. 이거 두 개만 제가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탑오피스에서 산 토핑함인데요. 이거는 별 토핑이에요. 얘는 러브 토핑이고 얘는 뭐라고 써있는데 엄마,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뭔지 모르겠네요. 네. 이거 말고 이거. 아, 안 보이네. 안 보이네요. 네. 러브 토핑. 이게 SWEET라고 써있네요. 무슨 말인지 몰라요. 이것도 러브 토핑입니다. 얘는 BABA 뭐라 써있는데? BAB입니다. 이건 찰사람부터 남은 거 다 넣어놓은 거예요. 한 칸 비었어요. 이거는 여기서부터 소개할게요. 여기는 어묵 토핑 만든 거고요. 동영상 찍어서 올렸습니다. 이거는 그 눈알 케이크 만든다고 만들었는데 이거 꾸며서 눈알이 너무 작아서 실패작이에요, 전체적으로. 이거는 파프리카 토핑입니다. 완전 성공작이죠.
초점이 되게 안 잡히네요. 네, 이거는 올리브 토핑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거 이름이 따로 없어서 이름을 제가 직접 붙였어요. 이거 제 출처예요. 제가 만든 거고요. 얘는 스마일 토핑 잘라서 레진하고 섞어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만든 라임 토핑으로 만든 거고요. 제가 이거는 이름 붙였습니다. 레진 토핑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이거는 그냥 레진이죠. 아무것도 없어요. 이상한 데 들어갔네. 여기에 별 토핑이 다 있어요. 잠깐만요. 찾았습니다. 파 토핑도 들어있어요. 파 토핑, 홍고추 토핑도 있는데 그냥 있다고만 알아두세요. 제가 갖고 있는 토핑들 다 레진하고 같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새우도 있어요. 여긴 토핑함이 3칸이 비어 있고요. 일부러 자리를 비워놨어요. 이거는 이 하얀색들은 떡볶이 만들 때 떡볶이 그 떡 토핑이고요. 끼다란 거 이거는 떡꼬치 만들 때 썼던 거예요. 이건 새우입니다. 새우 스틱 만들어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새우 스틱이. 근데 늘리는 걸 잘못해서 새우가 좀 안 이뻐요. 근데 지금 다 이렇게 됐고요. 이쁜 건 진짜 이쁘거든요. 이거는 파슬리 가루 토핑입니다. 제일 처음 올렸던 동영상이 나왔죠, 이게. 이거는 제 친구하고 만든 그 자몽인가? 자몽 토핑이고요. 이거는 산 거 자몽 토핑. 딸기, 바나나. 이건 제가 만든 거가 아니기 때문에 진행하겠습니다. 제 동생이 만든 거, 이거는 몰라요. 컵이랑 토핑이랑 들어있는데 초코가루 토핑이고요. 여기는 제가 어제 새벽에 그냥 만든 거 다 넣어놨어요. 네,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흰색 마시멜로 토핑입니다. 커피 같은 데 들어있는 그 흰색 마시멜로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면서 만든 거고요. 어디 갔지? 네. 이거는 마시멜로 토핑이에요. 진짜 마시멜로 같죠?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거고요. 큰 수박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큰 수박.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
제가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작은 수박들 소개해드릴게요. 어머. 이거는 작은 수박들이고요. 이건 큰 수박이 아니라 여기가 작은 수박들이에요. 수박을 하나 만들고 남았는데 아까워서 또 만들게 되었습니다. 정말 귀엽죠? 완전 사각형이라서 수박 같지가 않긴 하네요. 네, 수박이라고 해주세요. 이거는 아까 전에 올렸던 나뭇잎 토핑. 스틱은 3개가 있어요. 이쁘죠? 지금 주황색이 오븐에서 대기 중이에요. 여기 있다. 이거 아까 전에 그 흰색 마시멜로 토핑. 이거는 별 토핑이에요. 잠깐만요. 네, 보이죠? 안에 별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신청하면 제가 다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토핑하면 4개고요. 이거는 근데 별로 안 좋아서 많이 안 넣어놓고 있어요. 네, 이렇게 토핑하면 벌써 4개나 모아져 있고요. 이상 영의 미니어처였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